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해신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네.
네.
좀 화끈한 것 좀 갖고 와봐.
오늘 화끈한 거 갖고 왔습니다.
화끈한 거 갖고 왔어?
네, 오늘 아주 재미진 걸 갖고 왔습니다.
어. 음, 음, 음.
이번에는 저희 블라인드 점사고요.
예.
궁합 준비해볼게요.
궁합?
네.
음, 궁합 좋지.
사, 네, 사주 제공 바로 해드릴게요.
네. 아, 궁합을 보기에 앞서서 이것도 궁합이라면 궁합이지.
예.
궁합이라면 궁합인데, 남자분은 여자 때문에 이 망신살에 올라타야 돼요. 일을 해 나가는 데 있어서 어, 처음에는 몰라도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남자한테는 앞에 해가 돼.
음,
어, 남자한테는 앞에 해가 돼. 그러니까 남자의 그 앞길을 어, 막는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네.
왜 그러냐면은 어, 지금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사주에 물이 많이 들어있어. 이 남자분은 사주에 어, 토가 많이 들어있고, 어, 그러니 뭐 토야, 음, 물이 뭐 뿌리면 그냥 씻겨 내려가는 수밖에 더 있어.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남자가 잃은 것이, 일, 어, 잃게 되는 것이 많아.
음,
어, 잃게 되는 것이 많고, 또 여러 가지로다가 남자가 쉽게 얘기해서 뭐 입설이나 어, 그런 거에도 많이 올라야 되겠지. 올라야 되고, 이런 얘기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네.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것도 누가 보더라도 어, 시청을 하는 거 아니야, 이 유튜브도.
네.
어, 그런데 나쁜 년이야.
어,
나쁜 년이야. 왜 그러냐면은 어, 쉽게 얘기해서 지금 이 육십 년생 남자 같은 경우는 지금 내가 봤을 때 어, 가정이 있어요.
오,
어, 가정이 있어.
오, 네.
가정이 있기 때문에 상당한 분란을 일으켰겠지. 어, 이 여자분이 상당한 분란을 일으켰겠지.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어느 누가 봐도 어, 이거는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다. 어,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다. 물론 뭐 사랑이니 뭐니 그 다 좋은 얘기야. 다 좋은 얘기지만은 어, 이 사랑을 하는 데 있어서도 도라는 게 있어요. 그죠? 어, 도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어, 좀 생각을 잘못한 거 아닌가. 어, 그 생각도 드네. 쌤 누구야 도대체? 알고나 얘기하자.
아, 네.
어, 어, 네.
이분들 어떤 분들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한창 화두에 올라있죠. 김민희, 홍상수 씨이세요.
아이고, 지금, 어, 여, 저기 뭐야, 아들도 낳았잖아, 그지?
네.
응, 아들도 낳, 낳았잖아. 낳는데 지금 이 남자 같은 경우는, 이 감독 같은 경우는, 어, 내가 나이야 될 게 너무 많아. 잃어버리는 게 너무 많아. 그리고 우리 뭐 다 알다시피 뭐 망신살은 뭐 세계적으로 망신살은 들은 거 아니야. 어? 물론 뭐 거기서 나름대로 축하해주는 사람도 더러더러 있겠지만은 망신살은 어, 우리나라에서만 뻗은 게 아니라 세계적으로 망신살 다 뻗은 거야. 뻗은 거지만은 아직 저기 뭐야 서류 정리가 안 돼갖고 있잖아, 이 감독이. 어? 근데 아이는 낳잖아. 아들 낳죠.
네.
어? 아이는 낳잖아. 아이는 낳는데 뭐 요즘 보니까 어, 홍상수 이 감독님이 가정으로 돌아가느냐 아니면은 지금 어, 아들을 낳았으니까 김민희 씨하고 사느냐, 어?
네.
어, 이 저기들이 많이 있는데 이미 돌아오지 못할 강을 건넜어.
어.
어, 돌아오지 못할 강을 건넜어.
네.
어, 그래서 절대로 말 그대로 김민희 씨하고 안 살더라도 그 가정으로 돌아가진 않아.
아.
절대 안 돌아가.
어.
어, 어, 이 김민희 씨하고 안 살더라도. 그리고, 어, 이 궁합적으로는 남자가 굉장히 이 밀리는 궁합이야. 궁합으로는 남자 앞에 자꾸 이 해가 되는 궁합이거든. 근데 다행스러운 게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잖아.
네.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그런 게 조금, 어, 이렇게 덮어질 수는 있어요. 어?
네.
어, 조금 묻혀갈 수는 있는데 그래도 그게 어느 정도는 작용을 해. 어? 어느 정도는 작용을 하고, 어, 그리고 세간에 뭐 들리는 말로는 뭐 상속도 이 김민희 씨 그 아이한테 다 한다고, 어, 그런 말도 있지. 근데 김민희 씨 입장에서는 호적에도 못 올라가. 아들은 낳았어. 어? 그러니까 징징대는 게 많겠지. 어? 이거 왜? 나름대로 자기도 확실하게 뭔가를 해놓고 싶을 거 아니야. 그건 어느 누구나 다 마찬가지일 거야, 그거는. 어, 그렇기 때문에 상당한 그 부분이, 어, 이쪽으로 갈 거다. 어, 예를 들어서, 어, 이거는 그래. 기왕이 이렇게 됐으니까 뭐 잘 지내기를 바라지만 아이까지도 낳았으니까 가정으로 돌아가는 거는 없어요.
음.
다시 돌아가는 거는.
네.
이미, 어, 넘지 못할 강이야. 그래서 그거는 안 된다. 그냥 뭐 혼자 살면 혼자 살았지 그거는 안 돼. 그리고 어, 그 와이프가 그 와이프 입장에서는 아마 지금이라도 오면 받아줄 거예요.
어,
와이프 입장에서는. 어, 왜 그러냐면 아이들 생각하고 또 이 금전적인 거나 모든 그런 거 생각해서 말 그대로 우리가 그렇잖아. 그냥 너 늙어서 보자 하고 이 부득부득 갈듯이, 어, 일단은 받아주고 나중에 어떻게 하더라도 그럴 거야. 근데, 어, 이 감독님이 절대 안 돌아가. 어, 가지를 않아.
그럼 선생님, 이분이 요번에 영화를 하나 준비하고 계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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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요거는 어떠신지?
어, 그 조짐이 좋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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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흥행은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봐요. 어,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왜 그러냐면은, 어, 물론 실력도 실력이지만은 그런 운은 또 따라줘. 어, 올해 이 감독님이 그런 운은 따라주거든요. 그런 운은 따라주기 때문에. 근데 매사에, 아, 말 조심해야 돼. 이 말 한마디, 이 한마디가, 어, 당신들은 그냥 하는 거지만은 상대한테는 그게 말 그대로 그냥 와서 가슴에 와서 빗으로 꽂히거든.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어, 말 조심은 굉장히 많이 하라. 그리고, 어, 몇 월 달이냐. 이 후반기로 넘어가서, 음, 근데 뭐 더 이상 망신 떨을 게 뭐 있어.
네.
이것처럼 큰 망신이 뭐가 있어. 근데도 망신살이 한번 또 들어있어요.
어, 올해 후반기요?
어, 어, 예, 올해 후반기에 망신살이 또 한 번 들어있어.
어, 네,
어, 어떤 일로다가 그 매스컴에서 그게 나올랑가는 몰라도, 음, 근데 그게 다른 게 아니야.
네,
말에 의해서, 어, 거꾸로 본인들이 그 망신살을 안는 거야.
네,
어, 그래서 매사에 말조심을 해라.
네.
아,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네. 네.
그러면 김민희 홍상수 씨 궁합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신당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